개소리야.
아, 그래? 재밌겠다 이러던데.
<laughs> 뭐야 저거?
아니 미친 새끼야.
<laughs> 처음, 처음 보는 거더라고.
아니 미친 새끼야.
<laughs> 재밌겠는데 이러던데.
존나. <laughs>
조용히 올린 거?
아니, 내가 올릴 거.
아니 이수 저 이수원 나랑 옛날에 했었는데 이수원 저 밑에다가
내가 올렸잖아.
이거?
재밌겠는데 이 지랄.
어.
<laughs>
<laughs> 그,
아. 아.
미, 미친 새끼야.
<laughs> 재밌겠는데?
존나 꼴받네. <laughs> 나랑 했던 걸 그냥 기억에서 지워버리는데?
야, 야, 저 학준 아니냐?
야, 씨발, 런구네.
런구인가?
좆됐다.
어?
야, 나한테 왔다.
런구라고요?
나한테 왔다.
런구, 런구.
Do you know 런구?
런구가 뭐야?
런구 리메이크되고 본 적 없는데.
존나 뛰는 애. 존나 뛰는 애. 뭐야, 이거?
어, 소리 지르.
야, 딴 데 간다, 딴 데 간다, 딴 데 간다.
파멸, 파멸인가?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<gasps> 온다.
저 누구야? 가까이 있는 사람 누구야? 저 도망치라니까.
<laughs> 나경아.
아,
야, 이거 자기한테 간다. 아, 아니, 아니네? 일로 오네? 나경아 너한테 간다. 에이, 죽었네?
이거 파멸 아닌데? 뭐지, 이거?
펜트멘토? 런구는 저때 존나 멀리 가야 돼.
아니 그럼 얘 어떻게 피해?
판자. 판자 창틀?
누구세요?
저요.
아이고, 나경아, 너 고생이 많다. 살려줄게.
감사합니다.
다시 오겠다.
<laughs>
아니 왜 또 난데? <laughs>
미안한데 발전기 좀 <laughs> 이게.
아니 왜 난데?
응. 왜 너냐고?
음, 너 좀 놀아요.
저게 바로 그거지. 아, 씨발, 나네.
아, 네.
엄마! 나잖아.
갈아탔어요. 이렇게 바위 그 올라가더니.
아, 너무 쉽게 갈아타네.
Do you know 눈속임?
이래서 쉬운 남자는 안 돼.
그러니까.
돌아라고 있네, 진짜.
가벼운 남자는 좀 싫다.
이거 파멸 있는데?
죽었다, 나? 빨리, 빨리 안 돌리나, 이.
아, 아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돌릴게요. 돌릴게요.
빨리, 빨리 돌리란 말이야.
돌, 돌릴게요.
나 지금 돌리고 있는 거.
블랙 기업에서
어, 말로 채찍을 아주 그냥 오지게 때리네.
최저시급도 못 받고 맨날 야근만 하고 보너스 한 번도 못 받고.
<laughs>
아, 어,
아, 죽었다. 미안해.
이런 드립 치면 안 되나? 나경이 캐릭터가 <laughs>
나 왜? 나 캐릭터 왜?
캐릭터가 흑인이네.
<laughs>
이거 노예.
야, 저 오른쪽 발전기 누구야 저거?
이 새끼 나한테 온다.
난가?
<laughs>
아니지.
야, 나경아, 나 살려봐라.
네.
<laughs>
<laughs>
내가 존나 웃기네.
아니, 살리라며.
야,
<laughs>
아이고.
등 좀 만져봐라. 등 좀 만져봐라 좀.
좀 좀
좀 실례할게요.
아, 역해네, 런구. 이쁘게 꾸몄네.
아니야.
파이팅이야?
<laughs>
아, 존나 잘해, 저.
아니, 엄살이 너무 심하신데? 이 환자?
야, 저 돌팔이네 완전.
돌팔이.
엄살이 좀 심하신 것 같은데요?
글로 가는데?
일로 오라고 나경아 지금.
글로 가는데?
아니, 아니야. 나도 알고 있었어.
너한테 가네?
아씨.
저 열심히 뛰가네.
멀리 자기한테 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나야?
아, 이 새끼 뭐해?
<laughs> 나경.
뭐야, 아, 풀어, 풀었구나. 아, 풀었네?
다친 사람 쫓아갈 때 바로 풀던데, 이제.
왜?
아, 그래? 그러면 좀 괜찮.
거의.
아, 내 발전기 점점 까이고 있어.
이발, 나야? 나경이 살려라.
내가 감.
살려주세요.
러, 런구 그거 썼다.
아,
아이씨.
아파.
나경아, 등짝을 보자.
감사합니다. 조금 부끄럽네.
<laughs> 언니한테 부끄러운 게 어딨어?
등드름 조금 나있을 텐데 괜찮아?
아, 잘 짜줄게, 내가.
아. <laughs> 개웃기다, 미치.
저 가서 숨어 있어.
이게 뭐야? 아이고.
나한테 온다.
나경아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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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Somebody help me. I need help.
가는 중.
나경아, 넌 오지 말고.
어그로 이츠미.
왜? 왜?
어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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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왜?
어그로 이츠미.
어, 나경아 살리러 가, 살리러 가.
아니, 나 필요 없다며, 방금.
아, 살리러 가.
어, 간다! 글로 간다! 나 때리고.
간다고?
나경아, 일로 온다네.
아니, 나한테 온다, 나한테.
예.
살림마!
<laughs>
아니.
나한테 와서 나한테. 풀었다.
아니.
어, 살려, 살려.
나 안 쫓아온다. 글로 간다.
등, 등드름 체킹하고 가나?
아, 왜 난데, 또.
<laughs> 원래 얘가 한 명 한 명씩 찍먹하는 애야.
아, 잘 가라.
아야, 아유.
너의 희생 잊지 않마.
발전기 세 개나 남았는데 어떡하지?
두 개 남아, 두 개 남아.
안 돼. 아, 캐릭터 딴 거 해야겠다. 얘 흑인 너무 쓰레기야.
<laughs> 이제 알았어?
그냥 흑인이 좋아서 이거 한 건데.
클로뎃 해, 클로뎃. 여자 흑인도 있잖아.
맞아. 맞아. 플로 대신 나의.
그거 해지 아니야?
에이씨, 발 나한테 온다.
돼지?
돼지는 아닌 것 같은데?
클로뎃 해지챔은 아니지 않나?
어? 멍청이 새끼 나 못 보는 거임? 진심? 나 여기 있잖아. <laughs>
했음?
저 때리고 또 가는데 어디?
나한테 없는.
아, 그걸 왜 이제 말해?
아니구나.
<laughs> 저야 모르죠.
저요?
<laughs>
나는 최선을 다했어. 미안한데.
알아.
난 이게 최선을 다한 거야.
나 안다고.
<laughs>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돼.
글로, 글로 간, 글로 간다, 쑥이니.
아니, 이게, 아, 약간 여기 데바데에서 도화살 있나? 왜 자꾸 나만 따라오냐?
도화살이야. <laughs> 일까, 너한테?
아유,
아이씨.
날개 맞춰.
계속 쫓아온다.
앞에 길막하고.
아, 미, 미친 길막하는 거 봐.
그니까, 아우.
음.
악질이다, 진짜.
어.
악질이야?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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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간다, 간다, 간다.
바칠? 바칠은 아닌 것 같은데.
네, 바칠은 아니야.
근데 가까운 가- 갈고리 안 거는데. 어디 떡산 한번 가보자.
어, 바로, 바로 하는데, 바로 하는데?
그니까.
아, 나 미치겠네.
아니다, 다시 한다. 떡상 한번. 잠깐만.
어, 치료 시간 됐어.
하지 말래. <laughs>
나 상해.
떡상 가자! 떡상! 아, 떡상 한번 못했어. 아,
다치면 웃기겠다.
다칠 것 같은데?
문 앞 대기 그러면.
발 앞에 있나 본데? 왼쪽에? 아, 저기네.
어, 저기 있다.
아, 앞에 서 있네.
앞에 있네. 문 앞 대기 하세요.
어.
문 앞 대기 그냥.
제가 알고 있나 보다.
개새끼 저거. 아,
문 앞에 서 있자.
문 앞 대기, 문 앞 대기.
숨어, 숨어.
맞아, 그냥.
숨었다가.
아니, 발 앞에서 그냥 도박이야, 어차피 이거는.
응.
발 앞에 있다가 그냥 딱 닫으면 지금.
어? 근데 이거, 이거 문 여는 소리도 살인마한테 들려?
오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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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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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들려, 들려.
아, 나한테 왜 이러세요, 진짜.
아, 싸가지 없는 놈.
아, 싫어. 싫어, 싫어, 싫어.
어, 왜 두 번 맞아?
<laughs>
저 스킬이라서.
계속, 계속 그럴 거야.
저한테는 스킬이라서. 나가래, 나가래, 나가래.
어, 끝, 나가.
잉?
<laughs>
어디야?
애써 걸기나 해.
나가지 말래.
뭐해, 왜 안 뒤져. 빨리 죽도록 해.
<clears throat>
막판 할까?
벌써 열 시야?
그래, 내일 출근해야지, 쑥이.
돈 벌어야지.
아니야.
나경아, 우리나 하자. 맞아.
그래.
뉴비들의 어쩌고.
아, 아까 이렇게 전화 온 애랑 같이 하자 했는데 풀팟이라 해가지고 못했는데.
불러.
그럴까?
껴서 해.
그럼 되지.
야, 씨발, 삼각두네? 잠시만.
장갑 두라고요? 우와.
<gasps> 삼각두 나 처음 봐.
삼각두 몸 직이지. 씨발.
좋은데?
<laughs>
저 구경해라, 저거 안에.
아, 존나 아파, 씨.
걔가 바로, 걔가 바로 알몸 에이프런.
야, 일로 오는데?
나 쫓, 나 안 쫓는다?
일로 오는 거 아니지? 일로 안 오네.
아, 스킬 체크 왜 이렇게 많이 떠?
나 안 쫓는다. 아, 나 쫓네?
얘 이거 하나?
아, 쫓고 있구나.
나경아, 저거 밟으면 안 된다.
와, 한 번에 세 개 탔네.
덧?
어.
느려질걸?
근데 이거는 해제 못하나?
느려지고 나발이고 밟아야지, 뭐 어떡해.
해제 안 되네.
느려지고 나발이고 밟긴 밟아야 돼. 야, 이 새끼 존나 쫓아오네. 존나 무섭네. 오지 마라, 좀. 무섭다, 임마.
한 번만 팬다인가?
뭐야. 내,
야, 누구야, 이거?
일로
가운데.
내 앞에, 내 앞에 있었어.
오신다고요?
내 앞에 있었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제 가운데 있어.
나경아, 봤어? 몸 좋은 거? 응.
아니, 멀리 있어서 못 봤어.
<laughs>
<laughs> 봤어야지.
가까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.
<laughs> 너 이따 어차피 쫓길 거잖아.
아, 이거 도망칠 곳이 없네, 이거는.
근데 언, 어, 그래.
어, 나 그냥 드네?
음, 그럼 돌려야지.
어, 아, 보낸다,
어?
어, 뭐야.
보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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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낸다.
왜 보내?
아니, 아니야. 저거 도착하는 것 같아. 온다, 온다, 온다. <laughs> 뛰어라야.
나 짝집?
가세요.
뭐나 살릴 건가?
나경아 살리러 가.
네.
나경아 빨리 와.
제발.
오른쪽이야, 오른쪽, 오른쪽. 어디가?
야, 몸 좋다, 야. <laughs> 난 걸 거지?
넓은 어깨에 안기셨구만.
나도, 나도 좀 포상 좀 즐기자, 나도.
<laughs>
글로 간다, 야.
빨리 살려야겠다. 온다.
나경아 빨리 살리면 뭐해? 어차피 죽을 건데.
<laughs>
아니, 살려달라며. <laughs>
왜?
아니 너가 죽는다고. 내
아, 아.
어때? 몸 좋아?
안겼다.
<laughs> 어때? 안긴 소감이.
아이씨, 아이씨발.
<laughs>
나도 해줘. 나도 해줘.
어디?
나도 해줘.
어. 일로 와.
아니다. <laughs>
어, 일로 온다.
죄송, 죄송, 죄송.
왜 일로 오잖아. 일로 오잖아.
내가 어쩔게, 내가 어쩔게. <laughs> 근데 글로 가요.
자기 쫓아가는데?
예.
아, 돌아버리겠네. 살려, 살려, 살려.
집착자 뭐 달렸나? 왜 저러지?
한 명 발전기 돌리고 한 명 살려. 나한테 안 오는데? 가는데?
얼로 와요, 다시.
아, 제발 나한테 오지 마.
나경이한테 반했나 보다, 야.
어? 그래?
나경이가
<laughs>
아니야, 나한테, 나한테 반했어, 이 새끼.
아닌데?
<laughs>
아니, 근데 좀 이, 이, 이 여자, 저 여자 만나는 건 좀 그렇네.
이렇게 더러운, 더러,
개웃기네, 뭐야?
좀 짜친다.
더러운 새끼네, 저거.
나경이 살리러 갔어? 아니네. 내가 살리러 갈게.
응.
아,
너,
아, 내가 갈게, 갈게, 잠깐만.
아니야, 나 다 왔어, 다 왔어.
간다, 잘해.
여기 덧질 해놨어요.
어, 야, 이렇게 길게.
덧 발라놨어, 여기. <laughs>
어휴, 아나콘다 있는 줄 알았네.
내가 다시 돌러 간다.
그럼 내가, 내가 레린이, 내, 내가 레린이 살리러 가.
나경아, 빨리 살려.
어,
빨리, 빨리 온다, 빨리.
어.
이 새끼 아마 나 앞에 걸려?
아이고, 또 쫓아가는디?
응, 자기가 돌려, 돌려야 돼.
아니, 저도 저건데요? 간다.
응, 자기가 돌리고.
응.
나경이 나 등드림 싫어하고, 빨리.
아니, 등드름 너무 많아서 만지기 좀 싫은데?
<laughs> 아, 내가 평소에 짜주는데도 아직 많아?
견뎌, 몰라?
이 갈고리에 걸어주고.
누구야, 이거? 앞에 돌리고 있는 사람 아니지? 없지? 어, 있네? 누구야, 이거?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
저한테 오시네요.
자기 한 번 해야 돼. 자기 한 번 해야 돼. 아직 진짜 빵거리잖아.
응, 응.
지름들이야.
딴 데 가.
나, 나 발전기 돌리고 있네?
온다.
<laughs>
딴 데 가.
어, 돌리고 있어.
아유, 왜 이렇게 빨리 튀어나오냐?
아이고, 아이고. 바로 살려야 되나?
아, 바로 코앞이네. 아니?
그니까.
나한테 오겠지. 나경아 살려라.
네.
아니다, 안 가, 안 가, 안 가.
왜?
안 가?
안 가?
아, 안 간다. 니한테 간다.
얘 나한테 왔어.
니한테.
나경이한테 갔어.
얘 내 쪽으로, 내 쪽으로 왔어. 내 쪽으로 왔어.
나경아 견뎌. 빨리 도망가!
아니야, 나 얘 내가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아니야, 아니야. 숨, 잘 숨었어. 어, 잘 숨었어.
아, 살렸어?
나경이 한 번 더 숨었다가 돌려. 지나가면.
온다.
걔 근데 니네한테 가, 지금.
어, 돌려, 돌려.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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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!
이제 돌려.
나한테 오는 거야, 나한테. 아, 못 피했다.
응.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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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림판! 돌려!
돌리는 중.
<laughs>
아, 또 오바 쌈바.
얘 너무 잘한다.
그니까, <laughs> 근들가 진짜.
야, 한 방에 죽었는데?
어.
주차했어?
<laughs> 진짜.
헐.
아까 묶인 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.
어.
상자 반짝 한번 갔다 와가지고, 어, 온다.
저한테 오셨구만요.
<laughs> 나경이 맞아서 물렸어. 아, 이거 진짜 피하기 힘들다니까요?
아우야.
<laughs> 진짜.
아유, 되게 빨리. 좀 더 시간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나경, 숨어. 개구 찾자.
거의 다, 거의 다 돌렸는데?
아니, 아니, 숨어, 숨어. 하수구 찾자, 하수구.
올려봤자야.
야, 뛰지 마.
왜?
발자국 남겨.
응. 어디, 캐비넷 안에라도 들어가 있어.
폭이, 너 폭이 왜 그래? <laughs>
살살 들어가, 살살. 조용히.
근데 이거 계속 숨어있으면 들키지 않아?
어.
아, 어, 괜찮나?
나를.
얘 살짝 나와.
아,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왜 괜찮은데요?
아, 근처야?
아,
아, 나 소리가 안 들려서.
<laughs>
<laughs>
쓰기가 나 지금 암살, 암살시야.
어, 앞에 아, 있는 거 아니야?
어, 이걸 피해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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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! 아이고! 위에, 위에, 위에! 있는데. 어, 나이스, 나이스. 위에, 위에.
어, 왜 이렇게 잘 피해?
아야, 야, 글로 가면 안 되지.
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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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!
저기 바위 언덕 위에.
어, 뒤에, 뒤에.
야, 너 왜 이렇게 잘 피해?
어, 글로 가, 글로 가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!
들어가!
나이스!
아, 개웃기다. 야, 왜 이렇게 잘 피해?
아, 이거, 야, 이거 인간 승리, 인간 승리.
야, 이, 이게, 이게 진짜 능, 이게 진짜 재능이야.
어, 맞아, 맞아.
<laughs> 이게 진짜 재능, 이게 진짜 재능이야.
인간 승리다.
개 잘 피하네.
농락하면서 하는 거야, 이거.
쉽네.
야, 아무렇게나 하네.